안녕하세요. 민수네 양봉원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팔일, 자, 저희들 이제 그 채밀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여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이 핀 데는 지금 하얗게 꽃이 지금 피었고요. 저 오다 보니까 또 한 집에는 또 이렇게 정리 채밀하는 모습도 봤고 합니다, 오늘. 그래서 저희들도 이제 오늘 저녁에 이동을 하는데, 어, 같은 구미 지역이라도 이쪽에는 지금 밀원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지금 분봉군처럼 이렇게 약분들 지원한 거 보니까 뭔가 꿀이 조금씩 들어와 있어요. 근데 저희들도 이제 오늘 밤에 가려고 합니다. 어, 보통 꽃은 제가 봤을 때는 한 사분의 일 정도는 피어 있는 것 같고요. 양지 바른 곳에서는 지금 거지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핀 것 같고, 조금 그늘진 곳에는 이제 시작인 거 이래서 한, 한 이십 퍼센트나 삼십 퍼센트 정도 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저녁에 이동을 합니다. 자, 다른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도 이제 이동하고 하셔야 될 건데, 저 밑에 지방에서 제가 알기로는 이 대구 지방이나 경북 지방에는 지금 이동을 많이 왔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 이제 준비도 하실 것 같고 그런데요. 어, 이제 다른 건 아니고요. 뭐 고수분들은 당연히 이제 아시겠지만은 저희들 같은 경우도 이제 처음에 이동을 한번 해보고 할 때 방법을 몰랐고, 이제 한 해 그 벌을 키우면서 이동까지 또, 어, 분봉까지 해서 또 벌도 늘려보고 이제 한 바퀴가 돌아가는데요. 어, 처리됐으면 이제 꿀맛을 볼 때가 처리됐죠. 그래서, 어, 요거 이제 이동 양봉 채비 준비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저희들 이제 요거 지금 아까 저쪽에서 희생군에서 이제 원래 위에는 한 여덟 장 기준으로 많이 다니는데요. 저희들 같은 경우는 벌이 좀 약하, 약한 관계로 밑에 여섯 장, 위에 여덟 장 올렸는데 밑에 여섯 장이 벌이 꽉 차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위에다가 하나를 더 보태주기 했는데요. 그래도 여기 좀 적죠. 생각 같아서는 밑에도 꽉 차고 위에도 꽉 찼으면 좋겠는데, 어, 금년에는 지금 벌이 약합니다. 그래서 지금 더 이상 이제 벌을 지원할 벌은 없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한 장 정리를 합니다. 여덟 장 들어있는 요 소비에다가 이제 한 장을 더 보태게 했고요. 지금 요거 요렇게 해서 이제 안으로 넣어줄 겁니다. 하고 비닐은 지금, 지금까지 이렇게 키웠는데요. 비닐은 요 벗겨내야 됩니다. 이동할 때 이제, 어, 애들이 그 움직이면서 소란을 일으키다 보면은 이게 푹 삶는다 그러죠. 이제 다 질식해서 죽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요거는 빼내야 됩니다. 위험하죠. 간단하게 옆에 옮겨갈 때는 괜찮은데 일단은 요, 요즘에는 이제 비닐을 벗겨내는데요. 꿀 뜨는 시기 때문에만 요건 벗겨냅니다. 그 나머지는 또 하게 되는데요. 요건 일단 벗겨내고 여기다 프로폴리스 망을 덮고 난 다음에 일부 개포를 반 정도 접는다거나 삼분의 일을 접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앞에 입구에도 이제 뒤에나 밑에가 그 숨구멍이 있는 그런 벌통 같은 경우는 따고 가면 되는데, 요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앞에 그 소문밖에 없어요. 그래서 소문에다가 소문망을, 그러니까 앞가림 망을 해가지고 숨통을 틔워주고 난 다음에 소문은 다 열고 갑니다. 그리고 간 다음에 위에는 프로폴리스 망을 덮어주면서 개포는 한 반이나 삼분의 이 정도를 덮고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꼭 그렇게 해야지만 되지, 만약에 여기에 조금 생각보다 벌량에 비해서 숨구멍을 좀 덜 열어주게 되면은 도착지 가면 이제 완전히 푹 삼켜가지고 전체 전 봉군이 다 죽게 되죠. 그래서 그런 불상사가 없어야 되니까 오늘 요거 이제 이렇게 싸는 모습하고 이런 거를 어떻게 하는지, 이동 갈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는 요렇게 이제 어 지원을 해줘 갖고 한 거고요. 기존에 이렇게 이제 여덟 장이나 밑에 여섯 장이나 이렇게 됐겠죠. 그래서 어 다른 집에도 요 정도로 이제 세팅이 돼 있다고 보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는 벌이 좀 약하다. 그래서 요거를 좀 보태주는 중이고요. 나중에 이제 이렇게 해서 끓도록 하진 않습니다. 도착지 가가지고 정리채밀 할 때, 하루나 이틀 때 정리채밀 할 때 이 소비는 한 장 빼겠죠. 여기서 이제 먹이가 제일 많은 거 한 장만 빼내고 요건 안쪽으로 붙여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정리채밀 하겠죠. 지금 요거 이제 저녁에 출발할 때 예, 벌통도 묶어야 되죠. 깔깔이라 그러죠. 이제 결박을 시키는 그것도 지금 어, 해야 되고 지금 할 일이 많습니다. 지금 오전부터 계속 청소하고 지금 정리하고 또 이거 보태기 하고 지금까지 이제 점심도 못 먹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두 시 다 됐는데 점심도 못 먹었네요. 쉬는 날이 더 바빠요, 이렇게. 자, 요건 요렇게 여덟 장 해서 먹이가 제일 많은 거는 정리 채밀 할 때 그걸 떠내지 말고 뽑아가지고 따로 보관했다가 분봉할 때 분봉군으로, 분봉군 양식으로 쓰게 됩니다. 굳이 그거 양식이 많은 것들은 다 떨어내지 말고 빈 소비, 공소비를 좀 여유있게 갖고 가셨다가 공소비하고 바꿔치기 하고 공소비 넣어주고 먹이장 빼내고 해서 먹이장은 따로 보관했다가 나중에 분봉할 때 쓰면은 아주 요긴하게 쓸 수 있죠. 자, 요게 프로폴리스 망이잖아요. 요걸 안 하게 되면 벌들 올라타갖고 요 구멍으로 다 나와가지고 요란스럽고 이러기 때문에 프로폴리스 망을 이렇게 덮어두게 되면은 벌은 안 올라오고 개포만 여기 이만큼 가지고 이제 덮어줄 겁니다. 자, 요건 이동할 때 이제 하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이제 이동하기 전에, 이제 오늘 저녁에 이동할 건데 이제 오늘 준비를 하는 거죠. 출발하기 전에. 이제 벌량에 따라서 이거를 많이 접을 수도 있고 적게 접을 수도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한 육 킬로미터 정도만 가, 가면 되기 때문에 굳이 이제 제 생각에는 앞에도 망을 안 하고 그냥 갈 거거든요. 짧은 거리라서 괜찮을 것 같아서 그렇게 갈 거고, 먼 거리 한 시간, 두 시간 갈 때는 분명히 앞에를 터줘야 됩니다. 앞으로 공기 들어가고 뒤, 위로도 공기가 통해야지, 어, 애들이 또 소란스럽지 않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요, 요거는 세팅이 끝났죠. 어, 철사고리 했고 끝났고 벌들은 됐고, 요거 나중에 여기 한 개 했던 거는 안으로 붙여주면서 양식장 한 개 빼갖고 보통 여덟 장을 맞추게 된다는 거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안에 내부는 이제 끝났거든요. 저번 시간에 밑에 이제 격앙판 치고 할 때 밑에 철사고리 하나 했고, 위에 철사고리 하나 해줬고, 이제 흔들림 방지를 위해서, 그리고 이제 프로폴리스망 한번 덮어주고, 어, 개포는 한 삼분의 일이나 이렇게 해서 접어주는 걸로, 숨구멍을 터주는 걸로 하는 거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꼭 해야 될 게 안전을 위해서 결박을 시키는 깔깔이라 그러죠. 우리가 깔깔이를 좀 채워서, 어, 혹시라도, 어, 어떤 사고에 또 미연에 방지를 좀 하는 거죠. 가다가 푹 엎어져 가지고 또 막 난리 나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은 채밀을 하러 갈 때, 자, 이제 그 벌통 내부를 어떻게 이제 하고 갈 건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고요. 어, 오늘 또 이렇게 준비를 했지만은 여러분들도 음, 풍밀하시고, 저 올 금년에 지금 조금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하긴 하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꿀이 살짝씩 비치긴 한다고 그러는데, 원래도 좀 많이 꿀을 따가지고 조금 가게 운영에 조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